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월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오늘 볼 거는
네.
남자인데 81년생 8월 15일생입니다.
네네. 네. 81년생 8월 15일.
예.
예.
이분인데 남자시고 개그맨이신데 올해 좀 뭐가 바뀌는 수가 있는지 그리고 올해 좀 어떤 뭐 기대할 게 있는지 한번 좀 봐주시면 될것 같아요.
네네. 네네. 81년생이면 43살 닭띠네요. 8월생이면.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초년에 20대까지는 좀 고생을 좀 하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32, 셋이 넘어가면서 내 이름, 명성을 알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조금 뭐래지 유명세를 타고 한 거는 10년 안팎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작년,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 그러니까 21년부터 뭔가 문서를 잡는다든가, 뭔가 이렇게 조금 계약서에 사인을 한다든가 뭐 이런 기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하셨죠?
네, 결혼을 하셨어요.
작년이나 재작년에 하셨나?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결혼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작년, 재작년 수를 봤을 때 어떠한 결혼의 온기라든가 그것도 문서죠. 또 어떠한 그런 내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아까 하시는 일이 무슨 일이라고 했죠?
원래는 개그맨입니다.
개그맨 일을 하면서도 굉장히 뭐라 해야지, 만능 엔터테인먼트? 뭐 개그맨을 하더라도 다른 뭐 이렇게 사업 쪽보다는 내 그 예능 쪽이라든가 뭐 조금 뭐 이렇게 역량을 넓혀가려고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올해 수에서 작년부터 조금 이 사람이 뭔가 계획했던 일이 추진이 됐고, 또 올해는 뭔가 그 계획했던 일이 사람 앞에 드러나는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CF를 찍는다든지 뭐 아니면 뭐 뮤직비디오를 찍는다든지 아니면 작게 독립영화로 소소하게 뭐 영화를 찍는다든지 뭐 이렇게 다른 쪽으로 다재다능하게 조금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 있는 역량도 많고요. 또 보시면 이분 자체가 30, 그러니까는 지금 43이니까 38수부터 어떠한 내 그런 재능끼를 인정을 받아서 여기저기서 이렇게 좀 불려간다, 끌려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분 자체는 올해에 있어서 뭔가 작년부터 뭔가 재작년 38부터 차차히 계획했던 게 작년부터 뭔가 뜻을 펼치면서 올해는 뭔가 이렇게 조금 사람 앞에, 대중 앞에 드러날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예.
이분이 누구냐면은 선생님 TV를 잘 안 보셔서 <laughs> 아실려나 모르는데 개콘 옛날 개그 콘서트에 나오던 박성광 씨.
네네. 네. 예. 그건 알죠. 아, 그 사람은 알죠. 박성광 씨.
아, 네네네.
쪼만해갖고 안경 쓰고, 이렇게 말 주변이 굉장히 좋은 사람.
예, 예.
네.
이분이 이제 올해 감독으로 예.
응, 응. 오.
그러니까 그 전에는 뭐 독립영화를 몇 번 찍었었는데 이제 정식으로 이제 영화 감독을 해서 첫 작품이 이번에 나와요.
아, 그쵸. 어, 어, 어. 아, 그래요?
네.
어.
그- 예.
맞췄네, 나 아까. 그쵸? <laughs>
그래서 이 첫 작품이 성공을 할지, 그러니까 솔직히 개그맨 분들이 이 영화 쪽, 네, 영화 쪽으로 많이 갔다가 좀 실패도 많이 겪으신 분들도 계시고, 뭐 심연래 씨도 있고, 우리 저번에 방어시장 촬영했던 김용 씨도 지금 감독 준비 중이고, 예, 여러분들이 계시는데, 근데 거기서 크게 뭐 성공하신 분도 있지만 조금 아까 실패 쓴맛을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박성광 씨는 어떠실지, 저기 대학교도 그 영화 쪽으로 나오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이경규 씨 있잖아. 예, 예. 그쵸. 이경규 씨도 있고, 심형래 씨도 있고, 어. 아, 그래요? 어. 네네. 네네. 아, 그냥 있는 대로 말해야 되죠?
네,
대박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 사람 지금 영화 찍는 게 모르겠어요. 그래도 큰 뭐라지? 물주? 쩐주? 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사람이 조금 손을 뻗쳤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조금 서포트 해주는 회사가 든든한 걸로 보이거든요. 그 영화 찍는 그 회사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조금 이 사람의 어떤 재능끼를 보고서 이렇게 착출 뭐 이렇게 좀 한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게 저는 봤을 때 제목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 영화가 이거 하나로 끝날 것 같진 않아요. 뭔가 또 다른 걸 또 시도를 해본다든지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좋은 소식이네요.
음,
그럼.
음. 좋은 소식인데 근데 우리 그 박성광 씨 제가 그랬잖아요. 21년부터 뭔가 문서를 잡고 뭐 계속 운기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도 또 문서가 들어오는데 그게 아이일 수도 있는 가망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43이잖아요. 지금 나이로. 그러니까는 41, 42, 43, 44, 45까지가 운기가 굉장히 좋은 걸로 보여요. 그래서 문서가 계속 들어오는데 가운데 있어서 막 그게 초대박을 치거나 그렇진 않지만 뭔가 그래도 이렇게 요즘 얘기하는 쏘쏘 그냥 적당히 중간선, 마지노선에서 중간선 정도는 계속 치고 빠지고 할 것 같아요.
음, 어찌됐든 뭐 박성광 씨 첫 데뷔작 제목이 웅남이래요.
네네. 아, 웅남이.
웅남이. 예, 옛날 그 단군 신화처럼 마늘과 쑥을 먹어서 사람이 된 곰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는데 저도 아직 보지는 못했는데 보면 아니 개봉 아직 안 했어요.
네네, 웅남이. 아, 아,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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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봉을 한 거예요? 아, 이거 나올 때쯤 되면 개봉했겠지, 뭐.
예, 그때쯤 되면 저도 한번 찾아서 꼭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아무튼 오늘 박성광 씨 첫 데뷔작 또 성공하시길 빌겠으면서 오늘 선생님의 좋은 말씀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